근데 진짜 너무 무거운데? <laughs> 해봅시다.
앉아. <laughs> 자, 인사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누가 이렇게 공손하게 인사해. 이렇게 안녕하세요. 이렇게. 아, 정말. <laughs> 자, 자기소개 해, 그래도.
안녕하세요. 짱구입니다.
<laughs> 자, 오늘 여기 왜 왔어요?
<laughs> 스피커. 무거워요.
아, 자, 아까 이거 들고 올 때 뭐라 그랬어요? <laughs> 자, 이 스피커 이름은 읽어주세요.
엑스트라 베이스
이거 모델명
지티케이 엑스비 육십
어, 엑스비 육십이고 소니 거예요.
소니 거네요.
이거 되게 좋은 게 블루투스 스피커예요. 블루투스 스피커.
큰데?
어, 근데 이제 규모가 되게 크고 portable이 가능해. 들고 다니는 게 가능하고 출력 빵빵하고 여러 개 연결해서 한 방에 소리가 나오게 할 수 있고 뭐 이제 여러 가지 장점이 있는데, 하여튼 오늘은 이거 개봉기랑 틀어놓고 연주하는 거까지 한번.
이거 애플이랑 같이 만든 거예요?
아니, 애플이 된다고.
애플?
어, 애플이 된다고.
어, 그러니까 이거 된다고?
어, 요거 요거 된다고. 자, 그 얘기예요. 자, 그러면 한번 열어볼까요?
네.
근데 중요한 건 칼이 없어. 빨리 가서 칼 갖고 와.
네.
응. 자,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뜯어봐. 자, 한번 열어봅시다.
괜찮아요? 네.
걔 뭐예요, 걔?
잭 같아요. 콘센트 있는 잭.
콘센트, 어, 그리고 정품 인, 보증서.
이거는 소니 코리아 정품 보증서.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야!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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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깨지면 안 돼.
근데 안 빠지는데? 옆에서 이렇게 빼야 되나? 어, 이거네.
떨어뜨리면 끝이에요.
<laughs> 제가 끝인가요? 이 친구가 끝인가요?
아, 아니, 내가 끝이에요.
네, 근데 멋있게 생겼네요.
오, 한번 봅시다. 짜. 뭐야, 뒤집어졌잖아.
잭 꼽는데.
아니, 뒤집어졌지. 글씨가 뒤집어졌는데.
Oh my god.
응. 예.
아, 그거 버튼까지 다 있어요.
그래, 이거.
전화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전화, 이거 블루투스 스피커 이게, 그러니까 블루투스 스피커인데 크기만 크다고 생각하면 돼.
이걸로 전화 받으면
어, 이제 만천하에 <laughs> 설명 좀 해봐요.
<laughs> 뭐죠, 이거는?
모르지, 나도 오늘 처음.
저도 설명서 한번 볼까요?
아니, 뭐 설명서 봐. 얘는 뭐라고 써있어요?
스타미나, 스태미나.
스태미너, Function. 그래, 그런 거야. 배터리 얼마나 되나? Function은 기능. 기능은 나도 모르고.
응.
그 다음에 얘는 add는 뭐냐면 얘는 하나의 핸드폰에 얘를 열 개까지 연결을 할 수 있어요.
응.
그래서 소리가 한 방에 빵 터져. 파티 같은 거 할 때 이렇게, 연, 이렇게 쫙 연결해서 연주할 수 있게 만들어 놓은 제품이에요. 게다가 배터리로 하니까 전원 없어도 되거든요. 어, portable이에요, 얘가.
음.
그래서 이번에 엑스비 육십이 어, 충전시켜 놓고.
충전시켜놓고? 어.
그래가지고 이전 제품들이 엑스비 오나 엑스비 세븐이 있었는데 걔네는 그 배터리가 없는데 얘는 그 배터리가 되는 거지. 좋지.
이건 뭐예요?
뭐야? 두 개를 연결했을 때 얘는 L에 불 들어오고 하나는 R에 불 들어오면 스테레오로 들려, 음악이.
음.
채널이 두 개. 뭐 그런 기능들이고, 이건 볼륨. 그 다음에 얘가 엑스트라 베이스라고 해서 이거 누르면 갑자기 베이스가 붕 커지는 거.
우파가 붕붕 가는 그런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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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크게 하는 거. 그다음에 얘는 전원, 얘는 플레이 버튼.
전화 버튼.
전화 버튼, 플레이 버튼.
이럼 얘가 마이크가 되는 건가?
그렇지, 그럴 것 같아.
음.
그래서 소니, 그리고 블랙 색상. 어, 괜찮네. 전화를 한번 켜보세요.
네.
아니, 그거 없어도 된다니까?
세 군데 충전이 되어 있어요?
눌러봐요.
오.
그래, 된다니까. 어. 핸드폰에 연결해볼까요? 자, 불이 들어오잖아. 그래서
오.
이렇게 들어와요.
이건 좀 간지다.
이거 좀 멋있지?
어머! 어머, 예쁘다.
이게 설명 조금만 하자.
응.
열네 시간 배터리. 이거 엘덱이 뭔지 알아? 엘덱?
몰라요. 어, 잠깐만.
엘덱, 엘덱 뭐냐면 되게 고음질의 그 음원을 여기서 플레이가 가능한 거야. 뭔 말인지 모르지?
음. 응.
어, 그래. 그냥 좋은 거. 그리고 이전 버전의 엑스비오라는 버전이랑 크기가 똑같은데 달라진 게 이제 여기 유리가 달라졌네. 엑스비오 썼었거든.
음. 무슨 용도인데요?
뭐 이쁜 거 같은데.
음, 예뻐.
어. 자, 그러면은 음악 한번 틀어보세요.
노래 들어보겠습니다. 오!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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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네, 네, 너무 예쁜데 여기 색깔 들어간 거?
음악 한번 틀어보세요. 베이스를 켜고 끄고 차이를 한번. 베이스 킨 거고, 베이스 끈 거고.
음, 생으로 들리는 것 같아요.
어, 어. 이거 좀 성능이나 그 소리를 들어보기 위해서 우리 악기 연주를 해야 되는데, 사실 여기 짱구는 연주자예요, 연주자. 그래서 우리 난타 북 연주를 이거에 맞춰서 한번 해보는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팅하고 의 장점.
네. 예쁘다.
빛이, 빛이, 어, 검은색, 이게 색깔이 총 세 가지.
응, 예쁘다.
그러니까 파란색, 검은색, 빨간색.
얘 통이.
어, 통, 통색이. 근데 검은색이 가장 무난한 것 같고, 그 다음에 편의성, 블루투스, 그리고 가볍, 그치, 생각보다 가볍잖아, 이거.
블루투스. 그리고 가볍다. 응, 응.
생각보다 가볍고, 또 장점,
이거 우퍼 되는 거?
어, 우퍼 되는 거, 엑스트라 베이스. 음. 그래서 되는 거랑, 또 하나가 얘가, 으아! 여기가 이렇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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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가지고 높일 수가 있어요. 이렇게 높여서도 많이 사용합니다. 가격 이거 얼마면 살 것 같아?
저 아예 이런 기준이 없는데.
근데 그냥 뭐 일반 사람들 생각에 이거 가격은?
육십만 원?
어? 이거 지금 세일해서 삼십만 원.
아, 진짜요?
네. 그래서 두 개 사서 놓으면 좋을 것 같아.
어.
원래 정가가 사십만 원.
생각보다 안 비싸네요. 근데 정말 내가 육십만 원, 육십, 칠십 하는 줄 알았어요.
네, 생각보다 안 비싸잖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래서 그런 게 소니, 게다가 소니인데, 그래서 소니에서 이번에 좀 가격이랑 뭐 이런 편의성을 되게 잘했고, 사실은 얘가 가정용으로 나왔어.
음.
그래서 그 남미 같은 데는 춤 많이 추잖아요. 그래서 그런 데서 이 집에다가 이거 놓고 춤추는 용으로 나왔다고 담당자가 저번에 만났었는데 그 얘기 하더라고. 그래서 내가 우리나라 가정에 음, 우리나라 가정에 무슨 이런 걸 놔요.
근데 크리스마스 때도 되고 한대.
가정용이라 그래가지고 이거 아파트에 놓으면 쫓겨나 그랬더니 남미 가정용이라고. 오늘 소니 그 portable 대형 스피커 소개를 했는데 다음에 또 나와주세요. 음, 그래요. 자, <laughs> 자, 안녕, 끝. 이렇게 끝내?